네, 안녕하십니까, 샤인카입니다. K3 한 대가 들어왔는데요. 저희가 웬만한 거는 다 범퍼를 복원을 해드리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범퍼 복원 문의가 들어올 때가 많은데요. 무조건 복원이 다 된다고는 말씀을 못 드려요. 케바케라서 복원이 되는 경우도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입고한 K3 같은 경우도 복원이 안 되고 교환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다른 데는 다 멀쩡해요. 뭐 흉하게 기스났거나 까진 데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교환을 하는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없지요. <laughs> 여기에 부속이 원래는 지금 여기 박혀있는 이 부속이 여기에 범퍼에 달려있는 부분이에요. 저희가 흔히 뭐 날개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날개가 여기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야 요 휀다와 범퍼 까만색 브라켓 사이로 딱 끼워져 가지고 범퍼가 고정이 되는 타입인데, 이 날개가 부러진 건 방법이 없어요. 워낙에 좁은 부위로 사출이 돼 있어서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나간 거는 복원이 안 됩니다. 간혹 요 끝자락만 범퍼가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 경우도 복원이 안 되시는 거예요. 요 밑에서 볼트 하나가 들어가서 고정이 되는 건데 이 부분이 떨어져 나가시게 되면 붙지를 않아요, 차에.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부위 다 멀쩡하고 이 부위만 <laughs> 나간 거는 무조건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휀다에도 지금 스크래치나 약간 이렇게 흠집이 있는데, 요거는 상태가 얕은 상처이기 때문에 광택기만 돌려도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휀다는 도색하지 마시라고 그랬고요. 제가 광택으로 최대한 완화를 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범퍼, 앞범퍼 교환만 작업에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요 흠집 지우는 영상하고 범퍼 작업 과정, 출고 직전의 모습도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가요? 표 거의 안 나죠? 네, K3 작업 다 끝났습니다. 펄은 이 색이 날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약간 밝게 나오거나 누렇게 나오거나. 근데 밝게 나오는 게 맞는 거예요. 밝게 나와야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도색한 부위도 빛에 발하고 때가 타면서 이 색은 줄어들게 됩니다. 결과물 보시죠. 뭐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반바 뜯어버리고 이제 신품 반바 도색을 해서 장착을 해드렸기 때문에 결과물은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여기가 살짝 꺾였어요. 제가 여기 기스났던 거 광택기로 지우는 영상 보셨죠? 그게 싫으시면 여기도 도색을 들어가야 되는데 뭐 견적이 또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광택으로만 제가 지워드리고 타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여기에 살짝 꺾인 것 같은 경우도 자세히 째려보지 않는 이상 크게 보이지가 <laughs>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해서 타시는 게 좋습니다. 상처가 나중에 생기시면 그때 같이 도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K3는 이걸로 작업 마치겠고요. 다음 차 또 올려드리겠습니다.